유일입니다. 어, 이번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이쇼 데모크라시, 그 다음에 모던경성이라고 하는 약간은 낭만적인 제목으로 역사의 흐름을 한번 설명해 가겠습니다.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하면 democracy라고 하는 말이 민주주의라는 말이니까 그 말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만은 다이쇼라는 말이 약간 생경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일본 천황의 연호입니다. 일본이 강화도 조약으로 우리나라 문호를 열고 그 이후 한일합방이 될 때까지 일본 천황의 연호는 메이지, 즉 우리나라 발음으로 명치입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치르고 그 이후에도 오랫동안 일본의 그 천황 자리에 있었던 때 그 사람의 보통 히로히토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연호가 소화, 즉 쇼와입니다. 그 이후에는 뭐 헤이세이라고 하는 연호를 쓰는 천황이 있었는데 어, 그 사람은 아직 뭐 죽지 않았지만 천황 자리를 아들에게 넘겼고요. 그래서 지금 천황의 연호는 레이와라고 하는 연호를 쓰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일본은 이 연호가 그 우리가 흔히 쓰는 서력 기원, 서기보다 더 익숙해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 때문에 저같이 일본 자료 늘 보는 사람들은 항상 연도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조심하고 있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한 메이지 천황하고 쇼와 천황, 그 두 사람의 사이에 있던 사람이 바로 다이쇼 천황입니다. 어, 이 천황이 지, 어, 즉위한 것이 천구백십이 년이니까 한일합방이 되고 얼마 있지 않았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죽어서 퇴위한 것이 천구백이십육 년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또 신기할 만큼 일본의 평화적 전성기하고 일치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룩하고 또 별다른 큰 전쟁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민본주의적 경향을 보이면서 많은 움직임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중 천구백오십 년대에 되어서 학자들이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말고도요, 이 다이쇼 천황의 개인적인 캐릭터도 이 시대를 만드는데 상당한 영향을 끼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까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이 좋은 겁니다. 그럼 먼저 이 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에 접속해서 다이쇼 데모크라시라는 말로 이미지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사진이 바로 이런 사진들입니다. 주로 서양식 패션으로 멋을 낸 여성들의 사진이 많이 보이는데요. 일반적인 이미지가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이쇼 데모크라시에 대해서는 그저 그 사회 분위기상의 변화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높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패션의 변화만 있었다면 아마 democracy라는 말을 붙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선 다이쇼 데모크라시라는 말 중에서 그 당시 천황의 연호인 다이쇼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얘기할 것이, 역사상 일본 천황들 중에서 우리나라 땅을 밟은 사람은 이 다이쇼 천황밖에 없었습니다. 그 전 천황들은 외국에 나가지, 어, 나가지 않았고, 그 뒤 천황들은 외국은 많이 순방했습니다마는 우리나라에는 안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이 천구백칠 년 당시 황태자였던 다이쇼 천황이 우리나라 방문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 앞줄에 지금 가장 오른쪽에 가장 어린 사람이 있죠. 예, 지금 제가 마우스 포인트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영친왕 이은, 그리고 그 옆에, 어, 콧수염을 기른 사람이 당시 황태자였던 다이쇼 천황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순종 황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다이쇼 천황을 수행해서 왔던 일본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그 턱에 수염을 아주 길게 하얗게 기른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어, 이 당시 그 아버지인 메이지 천황이 한국 내의 의병 활동 때문에 치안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한데 이토 히로부미가 설득해서 허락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때 영친왕이 일본으로 유학을 합니다. 어, 다이쇼 천황은 한국을 방문한 이후에 한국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꽤 오래 공부를 했고 나중에 천황이 되고 나서도 공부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한국어로 말하기도 했고 상당히 잘했다고 합니다. 다이쇼 천황이 태어난 것이 천팔백칠십구 년입니다. 어, 일본이 강화도 사건을 일으키고 그 이후 강화도 조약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개국한 것이 천팔백칠십육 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삼 년 후에 태어난 겁니다. 어, 아버지가 메이지 천황이었죠. 근데 메이지 천황은 한 명의 황후와 여섯 명의 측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전까지, 그즉 메이지 천황까지는, 어, 천황에게 정식 황후와 측실들이 있었는데, 있었는데 어, 다이쇼 천황부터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서양식으로, 어, 한 명의 남자가 한 명의 여자와만 결혼하는 그런 전통이 세워져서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어, 다이쇼 천황의 생모입니다. 원래 메이지 천황이 황후와의 사이에는 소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측실들이 그 아이를 아주 많이 낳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니고 딸이 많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태어난 아들이 아주 어려서 죽었습니다. 실제로 아들들이 몇 명 태어났는데, 어, 유년기를 넘긴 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다이쇼 천황은 아들 중에서는 가장 먼저 태어난 사람이었으니까 나중에 천황 자리에 올랐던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지금 뭐 사진을 봐도 어느 정도 그렇게 느낌이 오는데, 다이쇼 천황이 또 어린 시절부터 몸이 많이 병약했습니다. 실제로 메이지 천황 아들들 중 건강했던 사람은 없, 없었는데요. 다이쇼 천황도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는 아예 학교를 가지 못하고 집에서 공부를 해야 했고, 학교에 간 다음에도 오래 다니지도 못하고 그만둬야 할 정도, 건강 문제 때문에 그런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인 메이지 천황이 죽은 것이 천구백십이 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이쇼 천황이 당연히 천황 자리에 올랐죠. 근데 이 사람이 그 정치 능력이 별로 없었습니다. 일본 천황은 제국 헌법이 만들어지면서 별다른 권력이 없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일본 천황은 지금도 국가의 중심으로 자리를 굳건히 하고, 또 국가적인 위험이나 어, 이런 것이 닥쳤을 때는 아주 짧은 말 몇 마디로 상황을 정리해야 하는 위치입니다. 다이쇼 천황 아버지인 메이지 천황만 하더라도 이런 역할을 아주 상당히 강단 있게 잘 처리를 했는데, 막상 어, 이 다이쇼 천황은 이런 능력이 별로 없었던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이쇼 천황의 재위 시절 동안 일본 내에서는 많은 권력 다툼들이 있었습니다. 뭐 내각이 뭐 총사퇴하는 일도 아주 많았고요. 다이쇼 천황은 재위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사이에 내각이 여섯 번인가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상적인 그 임기가 되어서 교체된 것은 한 번인가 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십팔 년에 다이쇼 천황이 아주 심한 독감에 걸리면서 제국의회 개회식에도 참가하지 못할 지경이 됐고, 얼마 있지 않다가 아들이 섭, 섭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히로히토, 어, 즉 쇼와 천황이었는데, 쇼와 천황이 섭정은 했지만 아무래도 또 섭정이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겠죠. 이렇게 천황이 중심 역할을 잘 하지 못하면서 역설적으로 일본 사회는 상당히 그 자유로운 분위기가 많이 형성됐습니다. 어, 당시 다이쇼 천황이 몸이 안 좋아서 늘 서양 의사들이 옆에 있었는데, 어, 그 당시 주치의였던 독일 의사의 회고록을 읽어보면 다이쇼 천황이 상당히 유럽식의 자유로운 사고를 하는 아주 낭만적인 사람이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흐르면서 일본 사회 전체의 목소리도 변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제일 처음에는 학문적인 주장이 나옵니다. 어, 당시로서는 학문적인 주장에 불과했는데 그게 바로 천황의 국가기관설입니다. 지금 두 개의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 왼쪽에 있는 게 천황은 기관이다 라는 것이고, 하나는 오른쪽에는 중앙은 현인 신이다 라고 하는 설입니다. 그러니까 천황이 국가 시스템 안에 있느냐, 국가는 국가대로 있고 천황은 그 위에 있느냐의 근본적인 이제 사고의 출발점이죠. 실제로 일본 제국 헌법에는 국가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의 규정이 없었습니다.
어, 제국헌법을 처음 만드는 단계에서 이 문제가 상당히 큰 논쟁을 가져왔었죠. 근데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아니다, 천황에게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대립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빼고 갔던 겁니다. 그러다가 수십 년 후에 문제가 일어났던 것이죠. 천황이 헌법 아래에 있는 국가기관에 불과하다라는 주장을 한 사람이 바로 당시 동경제국대학 법학부 교수였던 요시노 사쿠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시노 사쿠조는 그 일본은 물론 영국, 프랑스, 독일 그 당시 최고의 선진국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고, 또 이 사람이 재밌게도 중국의 군벌 실권자였던 위안스카이가 개인적으로 이 사람을 초청해서 위안스카이의 아들을 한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가르쳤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실상 그 요시노 사쿠조의 이런 생각을 이어받았던 정치단체가 바로 입헌정우회라고 하는 곳인데요. 입헌정우회는 기본적으로 국민 개개인의 인격, 인권을 존중하고 또 국가주의적인 색채를 부정하는 정치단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총재가 바로 이토 히로부미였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이토 히로부미의 모습과는 많은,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단체에서 아주 사-, 상당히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지금 왼쪽에 흑백 사진으로 보이는 사람인데요. 하토야마 이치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 손자가 이천구 년에 일본 수상으로 취임을 했던 하토야마 유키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토야마 유키오가 수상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그 당시 일본은 경제나 재정, 세정 뭐 이런 데서 상당히 자유주의적 성격이 두드러졌고, 또 어, 지금도 일본은 그 우리나라나 중국과는 달리 부부가 같은 성을 쓰지 않습니까? 즉 여성이 결혼을 하면 원래 있던 자기 성을 버리고 남편 쪽의 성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하토야마 총리가 그 당시에 상당히 유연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또 외국인 참정권 문제 여기에 대해서도 전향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든 모습들이 이런 오래 전부터 이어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천황의 국가기관설을 주장했던 요시노 사쿠조 교수가 그 이후에 약간 어려운 일을 겪었습니다. 일본이 다시 군국주의로 돌아가면서 요시노 사쿠조 교수가 국회에 나가서 자신의 발언을 해명을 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어, 세월이 좀 지나고 나서죠. 이게 그 당시의 어, 그 신문 기사입니다.
요시노 교수가 당시 주장했던 것이 바로 민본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로 그 democracy라고 하는 말을 번역할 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당시 요시노 교수가 어, 민본주의라고 하는 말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와 민본주의는 다르다라고 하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주권이 법리상 인민에게 있는 것에 불과한데 약간 평가절하하는 것이죠. 반면에 민본주의는 주권활동의 기본적인 목표를 정치상 인민에게 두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와 민본주의를 비교할 때 인권에 있어서 그것이 인간의 영구한 권리라는 측면에서는 같습니다. 하지만 그 작동의 기본적인 지향점이 다르다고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들어보면 뭐 무슨 차이가 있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국가에 군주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생각해 보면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전제국가에서는 국가의 존재 목적 자체가 황제나 국왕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결정의 우선순위는 황제나 국왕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군주, 당시 일본에서는 천황이죠. 천황은 어, 그 민본주의 개념으로 들어가 버릴 경우에는 국가의 존재 목적이 인민을 위한 것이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천황은 국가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국가기관의 하나가 된다라는 논리적 귀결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간다면 실질적인 작동에 있어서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나온 것이 그 당시에 바로 보통선거 실시입니다. 어, 지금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이냐면 당시 이제 보선운동, 그러니까 보통선거를 실시하자라는 운동을 하는 장면인데, 어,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당시 이, 지금 여성들이 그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시 여성들은 투표권이 없었습니다. 일본에서 이, 어, 여성들에게 투표권이 주어진 것은, 어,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입니다. 근데 선거에는 사 대 원칙이 있습니다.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 이게 네 개가 사 대 원칙이죠. 실상 이 네 가지가 지켜지지 않을 경우에 그 선거를 정당하다고 우리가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보통선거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나이가 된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을 인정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경우에도 법원에서, 어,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자격정지가 되어 있지 않는 한 모두가 선거권이 있습니다.
이제 이 당시 일본은 천팔백구십 년 중의원 총선 때부터 시작을 해서 만 이십오 세 이상의 남자에 한해서, 그것도 직접 국세를 그 당시 일 년에 오 원 이상을 납부하는 남성에 대해서만 선거권을 줬던 것입니다. 어, 유럽도 그 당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일본은 보통 선거가 아니라 제한 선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이쇼 천황이 즉위하고 나서 불어닥친 자유주의, 그 다음에 민본주의의 바람 속에서 보통 선거 운동이 일어났고요. 이 결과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남성에 대해서는 모두에게 선거권을 줬습니다. 아, 일본에서 여성에게 선거권이 인정된 것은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인 천구백사십육 년입니다. 실제로 이태리도 천구백사십오 년, 아르헨티나는 천구백사십칠 년, 그리고 조금 의외스럽게 벨기에 같은 경우에 천구백사십팔 년이 되어서야 여성에게 선거권이 주어졌습니다. 원래 자유주의 바람 이런 건 한번 시작되면 그치지 않습니다. 어, 이 당시 이제 일본이, 어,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에 대해서 욕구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외교 안보 측면에서 국민에게 부담을 지우는 해외 파병을 이제 정지하자라고 하는 운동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리고 하층 천민이었던 부락민 차별을 해방하자라는 운동, 그 다음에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권, 그 다음에 대학의 자치권, 이런 많은 욕구들이 봇물같이 분출된 것입니다. 뭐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보수층이라든지 기득권층에서는 세상이 망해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뭐 욕을 많이 했겠죠. 그러는 과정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여성운동도 일어난 거거든요. 어, 지금 이 사진이 그 천구백십구 년에 만들어진 신부인협회라고 하는 것이 그 곳의 회의 사진입니다. 누군가가 일어나서, 일어나서 얘기하는 사람은 양장을 입고 있습니다. 앉아 있는 사람들은 대개 아직 일본식 기모노를 입고 있는데요. 이 신부인협회가 바로 그런 움직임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 최초의 여성운동입니다. 이 말로부터 시작해서 당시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자주 쓰이던 말인 신여성이라고 하는 말이 생겼고, 여성들의 옷차림도 이때부터 달라지게 된 겁니다. 이 모든 움직임들이 일어나게 된 가장 근본적인 그리고 가장 원초적인 기반이 무엇이었던가를 생각을 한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경제력의 향상, 그게 있었겠죠. 그 다음에 보통교육의 발전에 의한 시민적 자각의 시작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변화가 그렇듯이 변화는 그 변화를 추동할 만한 수준의 경제적 뒷받침 그리고 어, 의식적 자각이 없으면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다이쇼 데모크라시는 그 이후에 일본이 군국화하면서 금방 사그라들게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 당시 일본은 이런 움직임을 떠받칠 수준의 국민적 계몽 수준이 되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게 일본과 유럽의 근본적인 차이점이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대 시민사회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동안 사회적 교육 수준이 축적이 되고 그 교육 수준에 의해 가지고 시민의식의 자각이 있어야 하는데, 일본은 그때까지 그 정도 수준까지는 못 갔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현실적이고 근본적인 변화에까지는 이르지 못하고 상당히 그 피상적인 수준의 변화에 그쳤던 겁니다. 하지만 이런 운동이 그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일본 사회가 다시 민주적인 질서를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천구백이십 년대의 다이쇼 데모크라시, 그리고 그 다이쇼 데모크라시가 만들었던 정신과 사상은 그때까지 살아남아서 아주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이 시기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에 대해서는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과연 우리나라하고 무슨 관계가 있었는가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죠. 사실 우리나라하고요, 다이쇼 데모크라시는 약간 시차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한다면은 다이쇼 천황의 재위기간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주로 이제 천구백십삼 년 혹은 조금 그 뒤로 잡으면 천구백십육 년부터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영향이 직접 오기 시작한 것은 이보다 약간 늦습니다. 대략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부터라고 보는 것이 맞, 맞는 겁니다. 여기서 모던 경성이라고 하는 상당히 낭만적인 개념이 나오는 겁니다. 어, 실상 우리가 어, 일제시대를 그리는 영화에 나오는 모습들 중 상당수가 바로 이 시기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 또 일제시대의 초기라고 기억하는 것도 사실은 한일합방 직후를 기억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이 모던 경성시대, 이 시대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 일제시대부터 이어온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대기업들 상당 부분이 그런데요. 이런 기업들이 이 당시에 시작된 경우가 제법 있고요. 또 미용업이나 양복업 뭐 이런 등등 수많은 분야의 개척자들이 이 시기에 시작되어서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아무래도 너무 길어지고 지금 하는 얘기와는 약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짧게나마 모던 경성의 모습들과 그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의 우리나라의 모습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면 상당히 그 비주얼적인 측면이 강조가 됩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이 천구백삼십사 년인데요. 일본 가마쿠라에 있는 바닷가에서 아주 짧은 단발머리를 잘랐죠. 그리고 당시로서는 이 정도면 아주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춤을 추는 무용가, 어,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최승희의 사진입니다. 어, 최승희는 해방 이후에 월북해서 천구백육십구 년 평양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북한의 원로 무용가들이 내가 뭐 최승희 선생에게 춤을 배웠다라고 하든지, 최소한 내가 최, 최승희 선생을 만난 적이 있다라고 자랑할 정도의 명성을 지녔고, 그 딸이 또 안성희가 있었죠. 그 뭐 딸하고 나하고 뭐 가까웠다라고. 어, 북한에서 춤 좀 춘다는 그 무용가들은 다들 그런 식으로 그 인연을 강조를 합니다. 이 사진이 지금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여자가 저렇게 쇼커트를 하고 노출한 채로 공중 앞에서 춤을 추는 거는 조선 여성들로서는 상상을 못할 일이죠. 그리고 뒤에 이제 사람들이 쭉 서 있지 않습니까? 서 있는데 보면 여성들이 보입니다. 여성도 있고 여자 어린 아이도 이제 있는데 수영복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당시 다이쇼 데모크라시가 가져온, 어, 사회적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림 몇 장 더 보시죠. 지금 이건 신문 만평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이월 조선일보 만평인데, 어, 어떤 남자들이죠. 서양식 모자를 쓰고 나팔바지 차림을, 소위 이 사람들이 모던 보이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혼마치, 지금의 명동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입니다. 아, 당시 멋쟁이들을 그린 그림이지만 당시 신문에서는 이것을 아주 개탄하는 투의 그런 그 기사와 함께 만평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사진이 혼마치, 혼마치는 지금, 어, 명동 일대를 중심으로 하는데, 지금 여기는 정확하게, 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 명동이라기보다도 충무로 입구라고 보면 됩니다. 명동은 약간 북쪽이죠. 그쪽인데요. 어, 길 양옆으로 보면 상당히 뭐 그 당시로서는 건물들이 많이 세워져 있고 또 카페, 그 다음에 상점들이 많이 늘어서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대해서 요즘 우리나라의 그 영화가 많이 나오는데 그때 보면 아주 멋진 여성들로 변장을 한 그 스파이라든지 밀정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독립운동가들이라든지요. 그, 그런 사람들이 그 활동하는 공간이 대개 이 당시 다이쇼 데모크라시 그때부터 만들어졌던 그런 공간입니다.
또 만평이죠. 음, 만평이 이것도 천구백삼십 년 조선일보 만평입니다. 젊은 커플이 아이스커피 한 잔을 사이에 두고 빨대로 같이 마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 당시 경성에 그 백화점이 많이 그 들어서서 서로 거의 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평에 대한 설명에서는 주로 그 경성 젊은이들이 한 잔에 얼마씩 하는 이런 비싼 것을 마신다라고 이 비판하는 말이 들어있는 그런 만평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만평, 이거는 이것도 조선일보 만평인데요. 어, 만평이 백화점이 열리자마자 줄을 서서 물건을 사려는 여성들을 비난하는 겁니다. 어, 이것만 봤을 때 지금 경성역 앞으로 해서 그 뭐 지금 조지아 백화점이라든지 미쓰코시 백화점 뭐 이런 것들 이름이 보이죠. 어, 지금 이런 것이 그 주로 비난을 하는 어투였는데, 그러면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경제적으로 전반적으로 발전했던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지 어, 부의 그 균등 분배가 안 이루어져서 경성에 있는 소수 특권층들은 이렇게 큰 돈을 가지고 쇼핑을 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죠. 흔히들 모던 경성이라고 하면 주로 이런 그림을 많이 얘기합니다. 이건 사진이 아니고 그림인데요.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시대였죠. 그리고 일본 본국이 경제적으로 풍족하다 보니까 그 낙수물 효과로 어, 조선 경성의 경제도 발전 당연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우리나라 경제적 발전은 서울 시내의 극히 일부에 제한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 당시 전국적인 현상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민중들의 경제 상황이나 의식 수준은 여전히 한일합방 직후와 별 차이가 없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으킨 기업들도 하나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것이 지금 세계적인 그 대기업인 삼성그룹의 모태였던 어, 삼성상회입니다. 이 삼성상회가 어, 만들어지고 어, 이제는 뭐 세상을 떠났지만 이병철 회장이 어, 그때 이제 이렇게 장사를 시작을 한 것이 바로 이 무렵부터고요. 그 외에도 삼양그룹, 뭐 화신그룹 이런 것들이 이 당시부터 만들어지고, 그보다 뭐 그 전에 박승직 상점이라고 해서 좀 다른 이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만은 대한제국 시절에 이때 이름을 바꾼 것이 바로 두산그룹입니다. 지금의 이 당시부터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들도 점점 어, 제대로 된 근대적 자본주의적 기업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모던 경성, 대해서 상당히 그 낭만적으로 접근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비판적으로 접근하는 시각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그 시각은 일본 본국의 다이쇼 데모크라시에 대해서도 똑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일제시대를 완전히 우리 역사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천구백십 년의 한일 합방으로부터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까지는 불과 십 년 정도 되는 기간이었죠. 그 기간 동안 일본이 우리나라에 완전히 뿌리를 내렸다고 말하기는 어려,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었던 몇 년간은 전쟁 기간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정상적인 기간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대해서 모던경성 그리고 다이쇼 데모크라시와 관련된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의미를 가진 겁니다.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제 다음에 올 두 편은 다른 얘기로 또 가겠습니다. 먼저 중국 공산당의 초기 모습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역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던가에 대해서는 아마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우리 역사에 영향을 끼친 모습에 대해서도 오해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오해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편은 일본의 군국주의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중일전쟁과 태평양 전쟁으로 갈 수 있는 고리가 마련되는 것이죠. 내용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